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그리스도의 향기, 주님이 주시는 능력이 든든한 교회와 이 말씀을 전 세계에서 방송을 통해서 혹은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분들에게도 함께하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도행전 육 장 일 절로 칠 절을 통해서 택함받은 좋은 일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순절날에 성령의 능력이 강하게 나타났습니다. 사도들을 통해서 초대교회 폭발적인 부흥의 운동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읽어보면 두 가지 열매가 맺었어요. 칭송을 받으며 구원받는 자들이 날마다 더해가더라. 삶이 변화됐고 그리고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했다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근데 반면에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는데 예기치 않은 문제도 발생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고아와 과부는 가난하고 애로운 분들의 상징이었어요. 지금은 아니지만 그 당시에 과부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들을 구제하는 일이 사도들이 아주 중요한 업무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매일의 구제 속에서 헬라파 과부들이 소홀히 대접받았고 그것으로 인해서 헬라파 유대인들이 불평을 터뜨려버린 것입니다. 사도들은 과부들의 구제하는 일로 인해 말씀을 선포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에 힘을 쏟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구제 사업을 담당할 만한 일꾼을 뽑자. 그래서 일곱 명의 집사를 택해서 맡기기로 한 것입니다. 그들은 특별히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 듣는 사람 일곱 명을 택했습니다. 그들의 이름이 오늘 성경에 나오지요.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그 다음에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운 것입니다. 이들이 함께 주의 종들 사도들과 사역함으로 사도들은 교회의 여러 가지 부작용을 해소시킬 수가 있었고 말씀을 전하는 일, 그리고 뜨거운 기도하는 일에 전념하게 되었더니 교회가 폭발적으로 부흥하게 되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초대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은 좋은 일꾼을 잘 뽑았기 때문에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사도들 직추의 종들이 은혜로운 말씀을 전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회가 은혜로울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예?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초대교회 일곱 집사의 자격이 뭔지, 왜 일곱 집사를 세우게 되었는지, 그리고 세움의 목적이 무엇인지, 그리고 일곱 집사를 세움으로 어떤 열매, 어떤 축복의 결과가 오게 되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찾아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초대교회 일곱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본문 삼 절에 딱 세 가지가 나와요. 하나님의 일꾼은 분명히 사람이 뽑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여 뽑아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왜 나는 이런 일을 맡겼습니까? 왜 나는 이런 일을 맡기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불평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맡겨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임명하는 거예요. 아무리 사람이 세우고 싶어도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시편 <coughs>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그랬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세워지면, 여호와가 나를 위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게 될 수 있는가? 아무도 나를 건들 자가 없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꾼은 좋은 일꾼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여러 종류의 신자들이 모여 있죠. 진짜 일꾼이 있고 구경꾼이 있고 말꾼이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말꾼은 뭐예요? 말만 앞세우고 소리만 요란한데 열매가 없어요. 더 심한 사람은 자기 아니면 교회가 무너지는 것처럼 말하고 다녀요. 조심 조심 조심해야 합니다. 구경꾼 신자가 있어요. 무관심의 성도예요. 성경에 보면 육십육 권 전체가 하나님은 조건이 있어요. 그리하면 이렇게 준다. 그리하면 순종하면 이렇게 주겠다. 주 예수 믿으라. 그리하면 너네 집이 구원 얻는다. 네 부모 공경하라. 그리하면 땅에서 잘되게 해준다. 내게 가까이 와라. 그리하면 나도 너에게 가까이 하리라. 내 사랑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사랑 안에 거하리라. 이게 성경의 원리예요. 하나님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는 일마다 바쁘다는 핑계로 못합니다, 안 합니다, 무관심하면, 그래 나도 그래서 너 하는 일마다 무관심하노라. 너 바쁘다고 기도 안 하지? 너 나에게 구하지 않지? 그래서 내가 안 들어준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에 무관심하다가 자신이 어려움에 빠졌을 때 하나님께서 무관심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일꾼이 되라는 거예요. 열심히 일만 하는 게 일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 일꾼은 종이기 때문입니다. 종은 일만 하면 돼요. 영광은 주인께만 돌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꾼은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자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면 초대교회의 일곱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과부들이 매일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고 비판하고 불평이 가득 찼음을 본문 일 절로 이 절에 나옵니다. 그래서 일곱 명의 집사를 택해서 사도들을 도와서 그 일을 감당하게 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직분자는 원망이 교회에서 없도록 잘 인도하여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피스메이커가 돼야 되는 거죠. 교회는 트러블 메이커가 있고 피스메이커가 있잖아요. 교회는 염소 같은 신자가 있지만 양 같은 자도 있잖아요. 교회는 불평 원망이 가득한 자가 있고 감사가 넘치는 자가 있잖아요. 교회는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이 있고 긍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에 예루살렘을 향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내가 형통케 하리라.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사람을 일곱 집사로 택했는지 삼 절에 딱 세 가지가 나오잖아요. 성령에 충만한 사람, 지혜가 충만한 사람, 칭찬 듣는 사람. 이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만 갖추면 충분한 일꾼의 자격을 갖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돼야 돼요. 제일 먼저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의 사역을 온전히 감당할 수가 있다고 하는 것, 사도행전 사 장 팔 절의 말씀입니다. 말세에 악으로 충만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해야 된다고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의 참된 증인이 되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돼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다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주님께 인도할 수가 있는 자격이 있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소경이 소경을 인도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자가 인도함을 받게 해줄 수 있는 것이죠. 성령은 모든 것, 즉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케 하신다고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러면 성령을 주시는 목적이 뭘까? 왜 성령을 주실까? 우리는 왜 성령을 받아야 할까? 성령 충만해야 되거든요. 성령 받지 않으니까 시험 들고 모든 일이 뒤숭숭숭 생숭숭하고 마음이 불안합니다. 초조합니다. 괴롭습니다. 그리고 질병으로 인하여 고통받기도 하고, 성령에 충만하면 내 안에 악이 다 떠나가 버려요. 내 안에 있는 악한 습성이 없어져 버려요. 교만이 사라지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하면 내 안에 암덩어리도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오늘 모든 질병이 떠날 줄로 믿습니다. 저는 부흥회를 지금까지 사십삼 년 동안 다니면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루도 안 쉬잖아요. 가는 곳마다 말씀만 선포하는 거예요. 믿음만 넣어주는 거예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안수 안 하잖아요, 제가요. 그런데도 암이 없어졌습니다. 막 꼽추가 펴졌습니다. 눈이 밝아졌습니다. 왜 이렇게 수백 명, 수천 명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성령에 충만하면 그 성령께서, 장향희 목사가 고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저주마귀가 떠나고 실패마귀가 떠나고 낙심마귀가 떠나는 거예요. 성령을 주시는 목적이 구체적으로 말하면 첫째, 요한복음 삼 장 오 절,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로마서 팔 장 구 절, 거듭나게 하시려고 성령을 주시는 거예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능력 있는 증인이 되게 하려고. 바른 증인이 되려면 능력을 받아야 되잖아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열매를 맺게 하려고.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온유, 자비, 양선, 오래 참음, 충성, 절제, 열매를 맺게 하려고. 성령의 가르치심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성령 충만 받는 단계가 있어요. 그냥 성령 충만 그냥 막 오는 게 아니라 첫째, 사모하는 단계. 사모하는 자에게 임하셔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오순절날 마음을 같이하여 찬양 기도에 힘썼어요. 그래서 성령 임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은 약속하신 성령을 사모하고 기다렸다는 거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역사하는 단계, 기적이 이루는 단계가 있어요. 일하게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성령은 잠자던 영혼들로 하여금 일어나 일하게 하신다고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에 말씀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아니고는 절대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다고 사도행전 칠 장 오십오 절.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충만한 단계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육 장 칠 절이에요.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보세요. 하나님은 자기 일을 하라고 성령 능력을 주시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은 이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내 힘은 이것밖에 안 되는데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이거보다 백 배를 하고 싶어, 일을요. 그럼 나머지는 하나님의 영광 받으시려고 백 배 일할 수 있도록 나머지는 성령께서 도와주셔요. 이게 성령의 충만이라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의 일을 많이 할수록 충만, 충만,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자신은 날마다 죽었고 날마다 주님이 일하시도록 내 마음을 비워드리는 것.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그러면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것입니다. 내 안에 주님이 계시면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 너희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약속하고 계십니다. 성령에 대한 성도들이 너무나 바른 자세가 없어요. 성령에 대한 바른 자세를 가지고 살아야 돼요. 에베소 사 장 삼십 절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라. 예? 성령의 소욕은, 예? 항상 그 정말 육체를 거스르게 하고 육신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게 한단 말이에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 내 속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돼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은 성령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자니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을 소멸시켜서는 안 돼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여러분, 일을 안 하니까 성령이 소멸되는 거예요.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신다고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의 받을 형벌은 아주 무거운 거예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또 세 번째, 성령을 거역하지 말아라. 사도행전 십육 장 육 절. 하나님의 성령이 내게 임하셔서 일을 하게 하는데 거역을 하면 안 됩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육 장 십 절에는 무슨 일이든지 성령의 지시하심만 따라서 행해야 한다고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하신 것 외에는 말하지 말으라고 로마서 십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입니다. 오늘날 성도들이, 교회들이 성령의 불을 끄고 있어요. 성령의 능력을 체험해야 되는데 여러분, 이론적이고 지적이고 이건 안 됩니다. 우리는 성령에 충만하면 그분이 알아서 우리가 정말 우둔해서 뭘 구할지 모르는 것까지도 성령께서 가슴을 치시고 한탄하심으로 우리의 구할 것을 대신 간구케 하셔서 응답으로 축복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령님을 속여서는 안 돼요. 여러분, 헌금을 많이 하고 일을 많이 하는 게 중요, 하지 않다고는 않겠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실입니다. 성령을 속이고 땅값을 팔아서 예, 예, 바치면서 얼마나 감춰놓고 다 바쳤습니다. 거짓말했던 아나니아 삽비라는요, 바치고도 징벌받아 죽어버렸어요. 사도행전 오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분이 아닙니다. 이걸 아셔야 돼. 진실하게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구든지 성령님을 모독하는 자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사심이 없다. 무서운 얘기입니다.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성령 받기를 힘쓰라고 사도행전 팔 장 십오 절에 강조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라. 기도도 봉사도 모든 게 내가 하니까 기도도 응답이 없는 거예요. 봉사를 해도 상이 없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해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로마서 팔 장 구 절입니다. 그리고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 자격이 있어요. 두 번째가 오늘 본문 삼 절입니다. 참 지혜는 하나님 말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매일 말씀을 읽고 교회에서 말씀을 들을 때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좀 딱딱한 것 같아도 저는 말씀을 전할 때 말씀을 많이 넣어주는 이유가 말씀을 들을 때 지혜가 오는 것입니다. 세상 지식이 아닌 것. 성경의 힘과 말씀의 지혜는 분리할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불도저 아시죠? 엄청난 힘이 있습니다. 산도 깎아내리고 나무도 뽑고. 그러나 힘만 가지고 있다면 큰일 날 것입니다. 아무 곳이나 깨부수면 난장판이 되고 말지 않습니까? 예? 사람이 운전하면서 지혜롭게 잘 사용하면 유용하게 큰 힘을 발휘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교회에서 일하는데도 하나님 말씀의 지혜로 분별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일을 하여야지 내 상식, 신앙의 연조, 경험 가지고 하려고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들끼리 일하면서 자꾸 부닥치고 삐걱거릴 때가 있는데 그것은 지혜가 엄청나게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의 지혜가 아닌 하나님의 지혜로 충만하라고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일 절에 말합니다. 주 안에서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다고 골로새서 이 장 삼 절에 말씀합니다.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시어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시고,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을 위해 살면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시리라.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있는 자를 하나님이 택하신다는 거, 신명기 일 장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그 많은 사람들 다 제껴놓고 삼백 명만 다 지혜로운 자들을 뽑아가지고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오랑캐들을 다 이길 수가 있었잖아요. 지혜로운 자를 뽑아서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자격이 뭘까? 칭찬 듣는 사람이어야 한다. 삼 절에 말해요. 칭찬 듣는 사람은 모든 사람들로부터 증명된 자입니다. 인정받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삼 절로 사 절이에요. 예, 인정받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대인관계가 좋지 않으면 일꾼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날마다 맨날 성도들 만나면 부닥치고, 예, 서로 혈기 부리고 일꾼이 아닙니다. 의롭게 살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칭찬을 받는다고 사도행전 십 장 이십이 절에 말씀합니다. 선한 증거를 얻는 자를 하나님이 택하신다고 디모데전서 삼 장 칠 절에 말합니다. 디모데는 이웃에게 칭찬을 듣는 젊은이로서 바울의 동역자가 되었음을 사도행전 십육 장 이 절을 통해서 말합니다. 우리는 칭찬 듣는 자가 됩시다. 지금까지 초대교회 일곱 집사의 자격에 대해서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거나 뽑아 쓰지 않는다는 거 깨달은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정말 충만한 사람, 그래서 전반적으로 어떤 자가 하나님의 일꾼의 자격이 있을까? 일곱 가지 충만한 자가 되어야 한다. 이것을 한번 종합적으로 말씀하면 첫째가 뭐냐면은 성령에 충만한 자, 사도행전 육 장 팔 절로 구 절, 지혜가 충만한 자, 열왕기상 삼 장 구 절에 나옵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삼 장 구 절에 보면 믿음이 충만한 자, 믿음이 충만해야 돼요. 음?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은혜가 충만한 자. 항상 모든 것 위에 은혜가 앞서야 돼요. 은혜로 해야 돼요. 은혜로. 고린도전서 십오 장 팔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래야 사명을 감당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권능이 충만한 자야 한다. 사도행전 팔 장 육 절로 팔 절. 능력이 나가야 돼요. 사람의 영혼을 움직일 만한 강한 힘과 이적과 기사가 나타나는 능력을 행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최권능 목사님은요, 그냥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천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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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천당 이 얘기만 하면 구름대처럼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다 교회로 몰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능력이 충만해야 돼요. 특별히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환난과 유혹과 핍박을 이길 수 있는 권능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 사도행전 육 장 십 절 말씀이 충만한 자여야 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바르게 가르칠 수가 있지 않습니까? 예? 말씀으로 무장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덕망이 충만한 자, 로마서 십오 장 이 절입니다. 덕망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개인생활, 가정생활, 교회생활에 있어서 남에게 모범이 되어 칭찬을 듣는 무흠한 인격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앞에, 앞에서는 이 알랑알랑하고 뒤에서는 쑥덕거리고 욕하는, 욕먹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거 여러분 왜 모르십니까? 여러분, 사람이 앞에 대놓고서는 막 삿대질하고 뭐라고 하겠습니까? 뒤에서 그러지. 좀 뒤에서나 앞에서나 칭찬만 듣는 진실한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사 절에 왜 일곱 집사를 세웠는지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 각종 직분자들을 왜 세웠는지 이 말씀과 같을 것입니다. 첫째, 목회자를 돕기 위해서 세운 거예요. 초대교회 일곱 집사는 사도들을 돕기 위해서 세웠단 말이에요. 이걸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직분을 받았으면 도우라고, 목회를 도우라고 세운 것이지, 자기 이름 날리고 자기 목에 힘주고 교회 안에서 싸움 일어나고 불협화음을 일으키라고 세운 게 아니고, 자기 권위를 세우라고 자기 고집대로 일하라고 세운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직분자들은 목회자를 도와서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의 정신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지도자를 돕는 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아주 모범적인 사람. 출애굽기 십칠 장 십여 절 아론과 훌이 모세를 도왔어요. 사도행전 십팔 장 십팔 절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그 부부가 얼마나 착한지. 우리 성도들 부부가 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같은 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역대하 삼 장 십칠 절 야긴과 보아스 같은 성전의 기둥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왜 세웠을까? 직분을 왜 줬을까? 사도들이 기도하는 일, 말씀을 전하는 일에 전무할 수 있도록. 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좀 신경 쓰지 말고, 근심거리가 없고 열심히 말씀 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선교하고 이런 일에 전무할 수 있도록 직분자들을 각 위치에 세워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워놨더니 열매가 없고 자꾸 뚝뚝뚝 떨어져. 인원이 줄어. 어? 그리고 자꾸 불협화음만 일어나. 구역도 마찬가지요. 어떤 분들은 목사님 다른 구역에 맡겨주세요. 얼마나 많이 들어오는 줄 알아요. 직분자들에게 상처 안 주려고 목사가 다 설득시키고 덮고 덮고 하니까 나가는 것이지, 그런 분들도 교회마다 있어요. 여러분 잘 이해하고 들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열매를 맺어야 돼요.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로마서 일 장에 보면 의인의 기도는 역사함이 크다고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에 말해요. 주의 종이 날마다 기도할 수 있도록, 이름만 딱 대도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눈 감으면 자기 이름이, 자기 자녀들이, 자기 사업체가 그냥 기쁨으로 기도가 나갈 수 있는 그런 자가 복 있는 자예요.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했을 때 이스라엘이 이기잖아요. 출애굽기 십칠 장 십일 절입니다. 주의 종이 기도하는 것 중요하다고 봅니다. 특별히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어요. 출애굽기 십사 장 이십일 절 홍해바다가 갈라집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먹을 것이 하늘에서 막 내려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 반석을 쳤더니 샘물이 펑펑 쏟아, 막 샘물이 터져나와요. 얼마나 역사가 일어나. 기도하니까 막 기적이 일어나는 거야. 할렐루야. 그 다음에 사도들이 말씀에 전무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다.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은 불이라고 말합니다. 말씀은 생명을 주시는 능력이라고 에스겔 삼십칠 장 칠 절에 말합니다. 요한복음 팔 장 오십일 절 말씀은 영생을 주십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은 우리에게 확신을 넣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일곱 집사를 세움으로 어떤 축복의 결과가 왔습니까? 본문 칠 절의 말씀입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점 왕성해졌다고 했어요. 믿음이 자라는 거죠. 두 번째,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많아졌다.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대교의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진리에 복종했다. 변화받은 거지요. 그래서 교회가 부흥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미국의 루즈벨트라고 하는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다리를 저는 불구자였습니다. 외모는 볼품없었습니다. 좌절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비관하지 않았어요. 열심히 주님을 믿었고 주의 종을 섬겼습니다. 잘 도왔다고 했습니다. 맡긴 일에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칭찬을 듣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후일에 그는 미국의 최초로 절름발이 대통령이 된 것입니다. 한 번도 아니고 미국 역사상 유일무이한 사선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그가 미국의 제삼십이 대 대통령 프랭클린 루즈벨트 대통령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귀한 직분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끝까지 잘 감당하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칭찬 듣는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고 좋은 일꾼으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지금도 쓰시고 계십니다.